안녕하세요. 힐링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렇게 몇 가지 또 소개해 드리려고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요거 파스텔 레온이죠. 파스텔 레온. 파스텔 레온 3,000원입니다. 키우기도 좋고요. 이렇게 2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1두짜리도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아주 이쁘게 잘 드는 아이고요. 예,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고요. 키우기도 아주 수월하고 좋습니다. 자리 차지하도 많이 안 하고요. 예. 그 다음에 레드벨벳이에요. 레드벨벳. 이렇게 안에가 이쁘게 되죠. 예. 굉장히 이뻐요. 이렇게. 예, 안에가 이렇게 젤리식으로 레드벨벳이 이렇게 이쁘게, 예, 자라고 있고요. 가격은 레드벨벳이 5,000원 드리겠습니다. 5,000원. 레드벨벳. 요거는 사각포트에 있고요. 그렇게 아주 작지는 않는 사이즈입니다. 자, 홍시예요. 굉장히 이쁘죠, 홍시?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예, 홍시가 이렇게 이뻐요. 통통 해가지고 이렇게. 예, 층도 괜찮고요. 네, 아주 이쁘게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홍시. 홍시를 지금 심어 놓으면은, 여름 날기가 수월하죠. 예, 뿌리가 제대로 내린 자리에는 이렇게 빨간 창들이 여름에 견디기가 아주 좋습니다. 예, 요즘 인기 짱인 거죠? 리바트금. 예, 굉장히 잘 나가고 있고요. 네, 요거 리바트금은, 요렇게 색깔이 요렇게 더 이뻐져요. 예, 요거는 그나마 조금 물들어서 온 아이인데, 리바트금 8,000원입니다. 8,000원. 리바트금 이렇게 8,000원 드리고요. 보통 3두씩 돼 있고요. 네, 아주 3두, 가끔 이렇게 4두짜리도 있고요. 네, 키우기 아주 좋습니다. 자, 신디예요. 신상이죠? 굉장히 이뻐요. 얘보다 더 이뻐져야 돼요. 더 달궈져야 되고, 이제 농장에 갖고 와서, 아직은 덜 달궈졌습니다. 네, 키우면서 달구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아주 이쁜 아이들 신디 17,000원 되겠습니다. 네, 분홍 립스틱이에요. 10,000원씩이고요. 네, 분홍 립스틱. 얘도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들고요. 신상인데, 굉장히 이쁘고 저희 집에 굉장히 인기를 많이 받았던 아이입니다. 분홍 립스틱 10,000원 되겠습니다. 스아베 오렌스죠? 3두짜리예요. 군생이고요. 자, 굉장히 이뻐요. 스아베 오렌스가 물이 들면 상당히 이쁘죠? 얘는 이제 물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스아베 오렌스 7,000원 드립니다. 7,000원.
얘네들 분갈이 하실 때는 흙을 깨끗이 털어가지고 하루 정도 말렸다가 심어 놓으면은 괜찮아요. 뿌리에도 상처가 덜 입히고요. 예, 그리고 분갈이 했다고 금방 관엽처럼 물 주시면은 안 되고요. 기본 한 4일 이상 돼야 물을 한번 줄 수 있습니다. 예, 이 아이는 핑크릴리예요. 핑크빛이 돌죠? 아주 이뻐요. 핑크릴리. 예, 핑크릴리 아주 이쁩니다. 가격은 8,000원이고요. 예, 천도화예요. 천도화. 이쁘죠? 굉장히 이렇게 이뻐요. 네, 속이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요. 네, 천도화. 요거 16,000원 드리겠습니다. 야, 독일 샴페인 엄청 내렸죠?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예, 10cm 이상 되는 아이고요. 독일 샴페인 요런 거 이렇게 사이즈 크고 좋은 거 10,000원씩 드립니다. 10,000원씩. 안에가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독일 샴페인 10,000원 드리고요. 우리 연누입니다. <laughs> 오시는 분마다 굉장히 탐을 내는 거예요. 예, 우리 연누. 이렇게 손톱이 이렇게 이뻐요. 그치? 예, 우리 연누. 자, 이제 3개 남았어요. 자, 우리 연누 가격은 20,000원 되겠습니다. 우리 연누 가격 20,000원이요. 핑크루비죠? 요즘 색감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예, 핑크루비. 가격은 10,000원 되겠습니다. 예, 14cm 포토에 꽉 차 있습니다. 네, 가격은 10,000원이요. 이렇게 색감이 물이 많이 드네 있고 조금 덜 들은 아이가 있어요. 네, 저희도 하우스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햇빛이 다 들어오는 곳이 있는가 보면은 좀 덜 들어오는 곳에서는 물이 좀 덜 듭니다. 네, 핑크루비 10,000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센스죠? 예, 자구가 지금 제가 분갈이를 하다가 대충 하다 보니까 자구가 밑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에센스. 가격은 20,000원이고요. 보통 기준이 2두, 3두 이렇게 있습니다. 젤리식으로 굉장히 이쁘게 커요. 이렇게. 에센스. 색감 물들어서 이쁘죠? 네, 에센스 20,000원 되겠습니다. 스카이로즈예요. 이번에 새로 들고 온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은 이렇게 일반 이렇게 보면 모르는데, 이 이파리하고 이파리 끝에 이 손톱이 멋있어요. 물들으면 더 멋있겠죠? 예, 스카이로즈 8,000원 드리겠습니다. 아주 이쁘게, 예, 군생으로 잘 크고 있고요.
네, 스카이로즈. 그 다음에 누브라예요. 이번에 <laughs> 누브라 굉장히 많이 팔았어요. 인기가 좋아요. 색깔이 너무 이렇게 이쁘다 보니까 누브라, 네, 이쁘죠. 누브라 가격은 5,000원입니다. 가격 대비 키우기 저렴하고 자리도 그렇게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아주 좋아요. 자, 케빈 카이저죠. 케빈 카이저. <laughs> 가격이 이렇게 내릴 줄 몰랐어요. 이거 가격 굉장히 비쌌던 아이인데, 자, 케빈 카이저 15,000원 드립니다. 예, 15,000원. 예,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예, 잘 컸습니다. 케빈 카이저 15,000원 드리겠습니다. 예, 파랑새예요. 파랑새인데 기본 4두 이상이고요. 이 아이는 5두가 되네요. 따글따글하니 커팅 군생입니다. 파랑새는 커팅하지 않으면 군생이 잘 안 되더라고요. 가격은 7,000원이고요. 이렇게 밥이 꽉 차 있어서 4두, 5두. 예, 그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수형이 이쁜 아이도 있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자연 군생이 잘 안 되는 아이고요. 커팅 군생입니다. 파랑새 7,000원 드리겠습니다. 아주 이뻐요. 아, 원종 에보니예요. 이름을 여러 가지로 지어서 파는데 저는 <laughs> 고지고대로 가려고요. 근데 이렇게 환엽식으로 굉장히 원종 에보니가 이뻐요. 가격은 8,000원이고요. 예, 이제 물이 들고 이렇게 이쁩니다. 아이들 요거 원종 에보니 8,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멕시코 로즈. <laughs> 이쁘죠? 예. 요거 2두, 3두 이렇게 거의 다 소진이 되고 3개밖에 안 남았고요. 멕시코 로즈 10,000원 드리겠습니다. 블루엘프예요. 끝이 물들기 시작했죠? 너무 이뻐요. 블루엘프. 예, 블루엘프 가격은 5,000원이고요. 이렇게 납작한 애들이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키가 조금 올라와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예. 이런 거는 하나씩 다 갖고 있어도 그래도 욕심나는 아이더라고요. 가격도 저렴하고 키우기도 좋고요. 요거는 에볼루션입니다. 에볼루션. 잎장을 한번 보실래요? 예. 그리고 얘를 손질하다 하엽을 띄다 보니까 이렇게 밑에 자구들이 빠글빠글 올라오고 있어요. 각이 져서 잎이 각이 져서 이쁜데, 이렇게 자구까지 같이 나오니까 굉장히 이뻐요. 에볼루션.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밑에 자구가 나오기 시작하죠? 지금은 자구들이 참 많이 나와요. 에볼루션 가격은 8,000원 되겠습니다. 모히칸이죠? 굉장히 많이 갖고 왔던 아이입니다. 예, 색깔이 조금 약간 빠졌어요. <laughs> 예, 이렇게 물을 주니까 애들이 오히려 많이 컸습니다. 모히칸 6,000원 드리고요. 미싱류예요. 미싱류. 얘도 제가 알기로는 교배종인 걸로 알고 있는데 미싱류도 이렇게 핑크빛으로 이쁘게 물들고요. 하얀 분이 약간씩 있습니다. 네, 미싱류는 얘도 6,000원 같이 드리겠습니다. 아, 홍등이에요. 홍등인데 사이즈를 잘 보고 사셔야 돼요. 이렇게 이쁘더라고요, 홍등이. 네, 홍등 가격은 12,000원이고요. 예, 이거 많이들 갖고 계실 줄 알아요. 가격이 비쌀 때는 너무 비싸서 못 샀는데 이제 가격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잘 보세요. 너무 이쁘죠? 네, 홍등 12,000원 드리겠습니다. 화월야예요. 화월야는 키우면 키울수록 이뻐요. 색감이. 네, 굉장히 이렇게 따글따글 하면서 이렇게 안으로 오므라들면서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제대로 물이 들으면 너무너무 이쁘죠? 화월야 요거 3,000원씩 드려요. 키우기가 아주 좋죠? 가격이. <laughs> 마린이에요. 마린은 저도 접해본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대품만 팔았는데 이렇게 소품 손톱 보이시죠? 안에 하고 중간에 하고 밖에 하고 이렇게 색감이 약간씩 틀려요. 마린. 여기 3두짜리가 자그마니 하나 있고요. 마린 가격은 3,000원 되겠습니다. 네, 마린. 차오바니 곧 있으면은 분질을 하죠. 예, 1두가 2두 되는 상황이고요. 밥이 많아져요. 그러면은 조금 큰 화분에 옮겨 심어야 될 듯 합니다. 자, 요 차오바니에 굉장히 인기도가 높아요. 요즘 찾으시는 분들이 많죠. 예, 차오바니에 10,000원 되겠습니다. 예, 조금 <clears throat> 알이 이렇게 굵어져야 되는데 겨울에 물을 못 줘가지고 요즘에 물을 조금 주니까 안에서부터 이렇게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아마 제대로 성장을 했다면은 요 화분에 꽉 찼을 거예요. 자, 궁기입니다. 궁기. 옛날에는 굉장히 흔했던 건데 요즘은 또 인기가 다시 돌아오고 있죠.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든답니다. 파스텔식으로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요. 이쁘죠? 네.
이렇게 분기 3,000원에 드리고 있고요. 요즘은 3,000원, 5,000원, 뭐 만원 안쪽에 아이들이, 이쁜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키우기가 옛날보다 굉장히 수월해진 것 같고요. 이렇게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스카이로즈 제가 20% 세일해서 올려놓은 가격이고요. 예, 보실 때 이렇게 입장 잘 보시고요. 아주 이쁜 아이입니다. 자, 에센스도 이쁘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몇 가지 소개해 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